근데 그 레온이랑 수업이었다.
제발 제발. 야 다음 거에 다음 거에.
준비해 준비해 집중해 집중해 일단 준비해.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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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똑같다고 생각 똑같다고 생각해.
뭐고 이거?
집중해 집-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집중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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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어허 플레이 좋았다.
아 떨린다.
재영아 등 뒤로 봐. 쑤시는 거 쑤시는 거야 무조건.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아 든든하다 든든해.
우리 거 우리 거.
예.
파울 하지 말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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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템포로 우리 템포로
제 승찬 데리고 가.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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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괜찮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만들어도 돼 천천히 만들어도 돼 만들어도 돼 만들어도 돼
해야 돼.
좋아 좋아 좋아.
우리 거 하자. 미련 없이 내려 미련 없이 내려.
쑤시는 거야 쑤시는 거 안에 같이 접근 막아야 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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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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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명 돌고 한 명 돌고
수비 좋아 수비 좋아.
발 빠르게 가자 발 빠르게.
놓치면 안 돼.
아빠 할 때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골 나옴 골 나옴 가라 골 나옴 가라 같이 됐어
아빠 할 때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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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됐어 Good.
자 서 서 서 서 서 서 뒤에 한 명.
쓰시는 거 무조건 커버 생각하자. One two.
어, 오케이 됐다 재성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도 돼 네가
Good.
자 갖고 가 갖고 가 갖고 가.
해도 돼 네가 해도 돼 네가 해도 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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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규현이네.
아이.
주영 나이스
네. 다음 교도 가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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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3대 2야 3대 2야 천천히.
에이!
Good.
nice nice
졸라 귀엽다.
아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노?
2분 지났나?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아 화면 흔들리네.
수비부터 수비부터
수비부터 수비 먼저 해야 돼.
서 서 서 서 서 서.
됐어. 발, 발 빠르게 가야 돼. 발 빠르게.
서서 각만 각만 줄이면 각만 줄이면 돼. 오케이 재영 손 대줘.
됐어.
오케이.
됐어.
괜찮아, 괜찮아.
수비 벽 세우자 수비 수비 벽 세우자.
전화 집중.
그래 슈팅 세다.
승찬. 어, 됐어, 됐어. 재영 10번 봐.
아 괜찮아 됐어.
집중 집중 집중. 됐다.
됐어.
서 서 서 괜찮아 서 서 서.
Nice 킥! Nice 킥!
왜? 어디까지 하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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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쑤시고 접근이다. 쑤시고 접근이야.
말하자 말하자 말하자. 오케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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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템포 조절 템포 조절 천천히. Good. 압박 안 와 압박 안 와 압박 안 와 가지고 있어.
경이 형 좀 넓게 서줘.
Good. Nice, nice, nice.
다음 거, 다음 거.
와야 돼 와야 돼.
내려와, 내려와.
아 맞아요.
오케이. 됐다. 밀어내.
서 서 서 서 서 하지마 서 서 서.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서 서 서 서 서 서.
정확해.
오케이, 오케이.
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3, 3, 3, 3.
천천히.
압박 없어 가지고 있어 압박 없어.
해도 돼, 해도 돼. 됐어! 됐어!
No no.
재영 천천히 해야 된다 천천히.
재성아 남아! 재성이 남아!
Nice.
아홉 개 반. 열, 열 개, 열 개.
집중력 좋아.
아, 호흡 안 돼 바꿔.
열 개, 열 개.
저기 파워한다, 파워한다, 파워! 파워한다.
열 개다, 열 개.
승찬, 볼 봐! 됐어! 아이!
다시 와야 돼, 와야 돼.
재영 천천히 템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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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승찬이 남아!
우리 안 급해 우리 안 급해.
승찬이 남아!
Good. 움직여야지 움직여야지.
됐어! 오케이!
나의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커 없다 커 없다 커 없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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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그렇죠. 여덟 개, 여덟 개.
파포 저 파포 잘 잡아. 이거 두 개.
아니야 아니야 한 사람 그렇지.
그렇지.
파워야 파워야 빨리 움직여.
오케이. 발대.
됐다! 나이스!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쟤들 계속 파워한다. 쟤들 계속 파워한다.
땡이, 땡이 계속 파워한다. 8분 남았어. 8분.
버티면 돼.
버텨야 돼. 똑같아.
괜찮아 파워 수비 했잖아 우리. 따라 잘 따라가야 돼.
기호 두 개. 그렇지. 강경. 나가 강경. 오케이.
좋아. 아우.
오케이 오케이.
일곱 개요, 일곱 개.
두 개. 발 빠르게 가야 된다. 발 빠르게 강경. 발 빠르게.
좋다 지금 좋다. 수비 나이스 수비만 집중해.
발 빠르게. Good.
돌리네 돌- 돌리다 들어온다. 실수한다 실수한다. 오케이 좋아.
됐어 가자. 오케이. 강경 한 발, 한 발. 됐어.
좋아. 좋다. 나이스! 나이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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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집중해 집중해 끝난 거 아니야 집중해.
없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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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수비 먼저 해야 돼.
어, 더, 더, 아니, 아니.
물면 안 돼, 물면 안 돼. 하면 안 돼. 됐어. 아우. 그, 한 번에 나가면 안 돼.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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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 마, 서, 서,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Good 수비 good 수비.
Nice nice nice.
하나 먼저 해.
수비하면, 수비하면 온다. 수비하면 온다.
좋아 좋아 좋아.
힘들면 나와도 돼. 사람 많아.
어 힘들면 나와도 돼 힘들면 나와도 돼.
세상, 세상 준비. 강령이라.
괜찮아 괜찮아 이때 이때 더 유리해 이때 더 유리해.
수비 집중해.
혜준아, 나 자세 낮춰, 자세 낮춰.
바로 먹지 마. 바로 먹지 마. 따라만 가면 돼. 따라만 가면 돼. 슛각만 잡고.
그렇지. 동구이가 막아줄 거야 괜찮아. 슛각 슛각.
슛각만 잡아. 오른발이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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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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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내지 마, 내지 마, 서.
여긴 오른발이다. 여긴 오른발이다.
서, 서, 서,
Good.
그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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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정비, 다시 정비. 아 넣어야 돼 스킬 넣어야 돼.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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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Good.
Good. 네 개 네 개 네 개.
동아야, 빨리 하자.
아 느낌이 느낌이 근데 안, 안 되면 바꾸자.
바꿔줘, 제가, 제가 바꿔줘, 바꿔줘. 바꿔줘, 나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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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나와도 돼.
괜찮아, 홍건아.
형 귀여워.
말해라 온구나 나한테. 됐다! 됐다! 됐다!
하나 더 해, 하나 더 해, 하나 더 해. 야 하나 더 해.
뭐지 일부러 해, 일부러 해주는 건가? 일부러 해주는 건가?
얘네 지면 안 될 텐데.
4대 0인데 왜 계속 해주지? 해주는
야 하나 더 해.
아 진짜?
4대 0이면 지금 3분 남았습니다.
몇 분인데?
아직 말 안 했는데.
오케이!
3개 3개!
그대로!
3분!
그대로! 재성아 그대로! 한 발!
잘하고 있어, 각 없어, 잘하고 있어. 너밖에 없어, 됐어. Good.
오케이!
어 좋아 나이스 맨!
Nice 정규.
에이 다음 거 다음 거!
3분 3분
가지마, 가지마, 뭐 내밀지 마, 내밀지 마. 서, 서, 서. Good.
서 있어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지금 사이 하나 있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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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서, 서. 없다, 없다, 서, 서.
먹으면 안 되는데.
집중해 집중해 집중 괜찮아
몇 개 남았어?
두 개 반이야 두 개 반 두 개 반 두 개 반.
올려, 올려, 지금 올려.
급하게 하지 말자, 급하게 하지 말자. 괜히, 괜히 먹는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리 수비 먼저 해야 돼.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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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내미지 마, 내미지 마.
서야 돼, 서야 돼, 서야 돼, 서야 돼. 공 따라간다.
그렇지.
공 따라간다, 서야 돼. 그래, 서, 서, 서.
지금 두 개. 이동 go. 이동 go.
나이스. 수비 먼저 해야 돼 우리. 형이 두 개요 두 개. 다 했어. Good 수비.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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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거야, 다음.
아우. 한 개 반, 한 개 반.
아, 뒤, 티 나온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홍근아. 급하다, 급하다.
오케이.
되었어, 되었어.
파울, 파울 세 개. 파울 세 개 맞아, 파울 세 개 맞아.
형님, 누가 찰 거야?
파울 세 개야, 파울 세 개야.
세컨이다, 세컨이다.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선배. 키퍼 안 바꿔주네. 좋아, 좋아. 다 됐다, 시간 다 됐다.
강현 파포! 강현 파포!
하나 해야 돼. 추가 1분. 아, 하나 크다. 마지막이야.
아, 왜, 왜? 저기, 저기 보시면 안 불었는데.
몸싸움인데.
아니, 저기 보시면 안 불었는데.
휘슬도 안 불었잖아요.
아니 가까운 쪽 보시면 안 보는데 어떻게 뭐.
참나. 씨.